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은평구 매물 중 팔억에서 십이억 사이의 매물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이십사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우물골 팔 단지 쉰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칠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이십 동 건물 십삼 층 건물 중 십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삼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구파발 십 단지 어울림 쉰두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육 년 된 아파트로 천십팔 동 건물 십 층 건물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칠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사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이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에스케이뷰아이파크 서른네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육 년 된 아파트로 백팔 동 건물 이십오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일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구파발 십 단지 어울림 서른아홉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육 년 된 아파트로 천십구 동 건물 십 층 건물 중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팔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녹번역 이편한 세상캐슬 스물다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육 년 된 아파트로 백이십팔 동 건물 구 층 건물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구 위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미성 서른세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팔 년 된 아파트로 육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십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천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팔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파크자이 서른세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 년 된 아파트로 백구 동 건물 십팔 층 건물 중 십팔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칠천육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칠천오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칠 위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산 현대힐스테이트 삼 차 서른네 평 남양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육 년 된 아파트로 삼천사백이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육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백련산 사 차 서른다섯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팔 년 된 아파트로 사백십 동 건물 십구 층 건물 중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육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칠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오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 서른세 평 남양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우물골 팔 단지 쉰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칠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이십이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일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천칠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힐스테이트 이 차 서른세 평 남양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오 년 된 아파트로 이백십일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박석고개 힐스테이트 십이 단지 서른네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건물 이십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천사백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폭포동 힐스테이트 사 대 이 단지 서른여덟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육 년 된 아파트로 사백십 동 건물 십팔 층 건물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사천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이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산 현대힐스테이트 삼 차 서른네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육 년 된 아파트로 삼천사백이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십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오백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구 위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하고 있는 이편한 세상 수색에코폴에 마흔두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삼 년 된 아파트로 백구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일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팔 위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미성 서른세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팔 년 된 아파트로 삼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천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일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하락률 칠 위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산 현대홈타운 서른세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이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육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힐스테이트 삼 차 마흔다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오 년 된 아파트로 삼백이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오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백련산 사 차 서른다섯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팔 년 된 아파트로 사백십삼 동 건물 십팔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사 위 은평구 진관동에 위치하고 있는 은평뉴타운 우물골 육 단지 서른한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칠 년 된 아파트로 이백사십오 동 건물 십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삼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파크자이 서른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오 년 된 아파트로 백팔 동 건물 십칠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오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 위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백련산 힐스테이트 일 차 서른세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십일 동 건물 십오 층 건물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일 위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하고 있는 북한산 힐스테이트 일 차 서른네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칠 년 된 아파트로 천백구 동 건물 십이 층 건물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팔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